자, 이번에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요. 자, 다항식을 더하거나 뺀다고 합니다. 자, 첫째, 덧셈은 동류항끼리만 모아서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뺄셈이 있을 때에는요, 수의 뺄셈과 같이 빼는 식의 각 항의 부호를 바꾸어 더하여 계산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b야. 그지? 그럼 요 b가 안에 어떤 값들이 있단 말이야. 걔네들의 부호가 싹 바뀌는 거야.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자, 얘랑 얘랑 빼는 거지. 그럼 얘는 그대로 나오는데 얘가 빼기가 들어가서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 2x의 제곱. 얘는 세제곱, 아, 미안해요. 야, 혼자 있죠. <laughs> 그죠? 자, 3x의 세제곱이고 얘랑 얘랑은 마이너스 2x의 제곱, 상수항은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다항식의 덧셈의 성질은요. 자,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인데 교환 법칙은 뭐냐면요. 자, a 더하기 b는 b 더하기 a야. 무슨 말이냐면 a와 b의 자리를 서로 바꾸는 거, 자리. 앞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 자리를 바꾸는 거 이렇게. 이걸 교환 법칙이라고 그래. 결합 법칙은 a, b, c, a, b, c 자리는 안 바꿔. 근데 앞에 거 먼저 계산한 다음에 뒤에 거 계산할 거야. 뒤에 거 계산한 다음에 앞에 거 계산할 거야. 그러니까 계산 순서를 바꾸는 걸 뭐라고 한다? 우리는 결합 법칙이라고 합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돼 있을 때는요. 자, 이렇게거나 이렇게 되면 다 가로를 풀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나타낸 다음에 계산을 해도 상관은 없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얘는 봐봐. 덧셈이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 얘랑 얘랑 더하는 거야. 그럼 얼마야 이거? 얼마? 3x의 제곱. 자, 3x의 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이거 없어지지. 그치? 상수항은 플러스 11이죠. 이렇게 계산되는 거야. 자, 2번 볼까? 얘도 플러스니까 그냥. 자, 요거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얼마야? 4a제곱. 자, 그 다음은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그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계산과 똑같습니다. 자, 3번 동류항 얼마야? 계산하면 3x의 제곱. 그 다음에 xy는 얘랑 얘랑이니까 플러스 xy. 그 다음에 y제곱은 얘랑 얘랑이죠? 계산하면 얼마야? 4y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된다고. 자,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얼마? 3a제곱. 자, ab는 요거죠? 계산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4ab. 그리고 요거랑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계산된다고. 자, 요번에는 어떻게 돼? 얘랑 얘랑 계산되는 거지. 얼마야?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리고 요거 x 계수니까 마이너스 4x. Y제곱항은 요거죠? 플러스 y제곱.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얼마? 3y. 즉, 뭐 계산하면 동류항끼리 더한 거야. 동류항끼리. 자, 요번에 2번 문제 볼까요? 2번 문제. 자, 2번 문제 보면, 자, 2번은 봐봐. 마이너스가 있지, 그치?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면 가로를 풀 거야, 그냥. 자, x제곱 플러스 5x, 5x 플러스 1. 얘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동량 계산하는데 얘랑 얘랑은 없어져. 그 계산하면 7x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자, 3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6이고요. 마이너스 가로 풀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되겠지. 그래서 동류항 계산하면 얘랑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2a제곱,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a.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플러스 얼마? 9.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다. 자, 3번도 마찬가지지, 그치? 자, 앞에 거 가로 풀면 2x의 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5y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요거 가로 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4y 제곱이죠? 그러면 동류항 계산하면, 자, 얘랑 얘랑 계산하면 x제곱 플러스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야? 6xy, 요거랑 요거랑 하면 플러스 y제곱. 됐죠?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돼요? 자, 4a제곱 마이너스 5ab 플러스 b제곱에다가, 자, 마이너스 의해서 가로 풀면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5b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치? 동류항 계산하면, 자, 얘랑 얘랑 동류항이죠? 2a제곱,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동류항이지, 마이너스 6ab가 되겠죠? 그리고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4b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계산된다고. 됐죠? 자, 요번에는 자, 5번. 자, 이거 마찬가지지? 자, 가로 풀면 어떻게 돼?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다가, 자, 마이너스에 의해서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가로 안에 있는 부호가 다 바뀌지, 그치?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얘랑 얘랑 동류항이니까 마이너스 2x의 제곱, 요거랑 요거랑 동류항이니까 플러스 5x의 제곱, 얘랑 얘랑 동류항이지, 마이너스 x, 그리고 얘랑 얘랑이니까 플러스 9, 이런 식으로 해서 동류항 계산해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되겠죠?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다음에는 자, A라는 항이 주어져 있고 B라는 항이 주어져 있습니다. A 더하기 B를 구하세요. 그럼 얘랑 얘랑 더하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원래 식이 이거야. 이거 가로, 이거 가로 지금 똑같잖아. 그러니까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를 더하는 거야. 그치? 계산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라는 값을 갖게 되겠지. 그치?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 볼까? A-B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거 빼기 이거지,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봐봐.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가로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인 거지. 자, 그러면 가로를 풀 겁니다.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동류항 계산하면 어떻게 돼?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 됐죠? 자, 요번에는 3번은 말이지, 요 안에다 대입하는 게 아니라 얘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가로를 풀어서 정리를 하는 게 일선무야. 보세요. 자, 2a. 자, 가로 풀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잖아. 그치? 그리고 동류항 계산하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2b야. 그 얘는 무슨 말이냐면 a가 아까 위에 있었지? 자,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2배의 가로 b야. 그럼 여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들어가야지. 요걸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가로 풀자. 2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에다가 자, 요거 가로 풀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 동류항을 계산을 할 건데 요건 동류항 없어지죠? 그 다음 건 플러스 x가 되고 그 다음 건 얼마야? 플러스 2. 그래서 x 플러스 2라는 것을 갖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됐죠? 자, a 더하기 봅시다. 얘랑 얘랑 더하는 거지. 그냥 쓸게 일단. 자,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에다가 플러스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인 거야. 부호가 안 바뀌지, 그지? 자, 그러면 봐봐. 자, 계산을 하는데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얼마? X의 세제곱 플러스 얘는 없어지죠? 얘도 없어지네요. 뭐만 남아요? X의 세제곱만 남습니다. 자, a 빼기 b는 어떻게 할까? A 빼기 b는 자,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에다가 마이너스 가로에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라고 쓰고 나서 자, 가로를 풉니다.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지, 그치? 자, 그리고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얘랑 얘랑 정리하면 마이너스 3x의 세제곱, 그죠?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플러스 2x의 제곱, 얘랑 얘랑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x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완료할 수 있더라. 됐죠? 자, 3번 봅시다. 3번. 자, 3번은 가로 먼저 풀어야지, 그치? 얘는 b 빼기 a 더하기 b죠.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동류한 게 요건 이렇게 쓰자. 우리 2b 마이너스 a라고 씁시다. 자, 그럼 얘는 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가로에 b가 먼저 들어가. 어떤 거야? 2x의 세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플러스 x가 되고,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가로에 a가 앞에 이제 뒤에 들어가는 거야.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는 거야. 그지? 자, 가로를 풀어볼까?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가로 풀면 어떻게 돼? 플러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할까요? 자, 얘랑 얘랑 계산하면 5x의 세제곱. 자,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3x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꾸 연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5번 문제 볼까요? 5번 문제. 자, A하고 B하고 C 세 개가 있어. 얘 어떻게 하라고요? 다 더하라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돼. 봐봐. 그냥 써볼까? 자, 안 써도 됩니다. 원래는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써볼게 그냥. 요렇게. 그리고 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3y의 제곱이야. 그럼 봐봐. x제곱을 먼저 합시다. 이거죠. 계산하면 얼마야? 2x의 제곱. 자, 이건 xy를 먼저 할까? 자, xy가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 여기 있지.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xy. 그리고 y제곱은 여기 있고 요건 없어지지. 그치? 그리고 요거 하나 남네요. 마이너스 3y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를 할 수 있더라. 자, 2번도 마찬가지지. 그치? 자, 2번은 근데 이제 가로 안 치고 선생님이 바로 마이너스를 붙였을게. 자, a는 어떻게 돼? A는. 자, 여기다 쓸게요. A는 얼마야? 자, 3x의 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5xy. 그 다음에 플러스 y의 제곱이죠? 자, 요거는 마이너스 b야. 그러면 b가 부호가 다 바뀌어야 돼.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어떻게 돼? 2x의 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얼마야? 3y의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자, x제곱부터 볼까요? x제곱, x제곱, x제곱을 계산하는데 얘네들이 싹 없어지네. 그치? 그 다음에 xy는 얘랑 얘랑 없어지면서 얘만 남아. 마이너스 5xy. 그리고 y제곱은 얘랑 얘랑 얘죠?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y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 자, 이번에는 3번 문제 봅시다. 3번 문제. 3번 문제 어떻게 되냐면요.
가로 풀어라 있지, 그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다 A 씁시다. A. 어떻게 돼? 3x의 제곱 마이너스 5xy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니까 이거의 부호가 바뀐다 그랬지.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c니까 어떻게 돼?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3y의 제곱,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러면 동량, 자, x제곱부터 볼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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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할 거니까 얘는 뭐야? 4x의 제곱이 되고, 자, xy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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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야? 마이너스 9xy가 되겠지. 그리고 y제곱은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자, 부호 같으니까 플러스 얼마야? 5y의 제곱. 이렇게 해서 결론을 내릴 수 있다. 됐죠? 자, 요번에는 자, 4번 문제 볼까요? 자, 얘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얘는 자, a 플러스 2c에다가 자, 이거 가로 풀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b 마이너스 c가 돼서 자, 얘도 동량 계산하면 어떻게 돼? A가 없어지네. 자, b, 2b 남죠? 2b에다가 플러스 c가 되겠지. 자, 2b 혼자 있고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플러스 c야. 자, 얘를 지금부터 쓸 거야. 어떻게 쓰면 된다고요? B에다 2배 하라고. B에다 2배 하면 얼마야? 2x의 제곱, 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2y의 제곱, 플러스 4xy가 되겠지. 그리고 c는 뭐야? 그대로 쓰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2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y의 제곱이 되겠죠? 동량 계산합시다. 얘랑 얘랑은 없어지지, 그치? 그리고 xy가 두 개 있으니까 6xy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5y의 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 마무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진 않죠, 그쵸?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복잡한 건 아니에요. 자꾸 연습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